의미인데, 여러분 여기서 뭘 중시했어요, 지금? 지금, 지금까지는 일, 일에 거의 빠졌죠, 일에. 일에, 일하고 가족 팽개쳤단 말이에요. 가족, 가족을. 이제 가족을 좀 챙길 때가 됐는데, 이제 균등하게 네 가지를 이렇게 했을 때 행복의 그 원천, 행복의 근원이 될 수 있고 행복의 바탕이 될 수 있다. 응? 그래서 이거를 모두에 깔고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은퇴. 네. 시중에 가면 책이 많이 있습니다. 책이 많이 나와요. 한번 가서 골라서 책 한 권 사가지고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아, 이런 책도 있습니다. 오승규 박사가 썼는 퇴직 인생 설계 이런 책도 한번 쭉 참고로 보세요. 참고로 보시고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면 안 돼요. 보고 딱 보고 몇 가지만 추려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백 세 시대 은퇴 설계. 이 책을 받으셨죠? 안 줍니까? 작년에 그 연금공단에서 발행했는데 받았어요? 안 줍니까? 이 책이 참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음. 자, 은퇴, 은퇴, retire 하는 거죠. Retire. 제가 차가, 제 차가 소나타인데, 어, 타이어를 갈아 끼운 데가 육 년 만에 어제 안에 retire 했습니다. Retire.